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올 한 해는 더욱더 번성합시다. 유월 넷째 주 교회 소식입니다. 오늘 삼 부 예배는 나라를 위해 참전하신 용사분들의 노고에 감사드리며 육이오 참전용사 위로 예배로 드립니다. 안내실 앞 주차장은 참전용사 수송 차량만 이용 가능하며 참전용사 식사 대접 관계로 오늘 점심 식사는 제공하지 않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전교인 수련회가 팔월 이십일일 목요일부터 이십삼일 토요일까지 경주 켄싱턴 리조트에서 진행됩니다. 참가 신청은 오늘까지 각 예배 전후 이 층 로비에서 하실 수 있습니다. 주실 은혜를 기대하며 기도로 수련회를 준비하는 약속의 사람들이 됩시다. 이십육일 목요일부터 이십칠일 금요일까지 교사의 사명과 역할이라는 주제로 교사 부흥회가 진행됩니다. 목요일은 저녁 일곱 시 은혜홀에서 교회교육연구소 대표 박양규 목사님께서 말씀 전해주시고 금요일에는 저녁 여덟 시 삼십 분 언약홀에서 총신대 신학대학원 박현신 교수님께서 말씀 전해주십니다. 교회학교 교사들을 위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교회의 발자취를 담은 사진 전시회가 일 층 로비에 열립니다. 함께 걸어온 믿음의 여정을 돌아보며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이십사일 화요일 강도사 고시가 총신대학교 신학대학원에서 있습니다. 강도사 고시에 응시하는 박승원 전도사님과 윤영준 전도사님을 위해 기도 부탁드립니다. 이번 주 암송 말씀은 고린도전서 십이 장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다 함께 암송하시겠습니다. 시작! 만일 한 지체가 고통을 받으면 모든 지체가 함께 고통을 받고 한 지체가 영광을 얻으면 모든 지체가 함께 즐거워하느니라. 고린도전서 십이 장 이십육 절 말씀. 아멘. 기타 교회 소식과 교우 동정은 주보를 참고 바랍니다. 고맙습니다.